後で、장산텐 なります。
やめる。
はいはい。
연산도行きますか？
연산텐に、
引っ越しますか？
はい。
家。家も引っ越しますか？
はい。
家。
あ、家はまだ、はい、決めませんでした。
引っ越さない。うーん。なるほど。연산のどこにありますか？お店。ロータリーのところですか？
연산, 예,
온천천のところですか？
연산 のイマト、
今と
この辺、
その연제じゃないんですか？
연제。
市庁の近く、イマトあるところ。
はいはいはい。
うーん。あそこ、なんかマンション多いですか？
はい、最近、ポスコ、
ああ、トシャ。
더샵、더샵、 입주는 뭐라죠?
ああ、入居。
뉴큐.
うん。なんか、トシャの近くによく行くんですね。 <laughs> ミラットもそうですね。トシャのあれ近くですよね。なんかその前、トシャを狙ってそう行く感じではないんですか？
<laughs> 더샵 옆에.
企業秘密ですか？トシャに住んでる人の格相がいいとか、 <laughs> 고객층이 더샵에 살면 좀 괜찮아 이런 게 있어요?
네,
아, それではない。
네.
근데 더샵 옆에 잘 생긴 것 같아요.
더샵?
어. 밀락동도 더샵 아니에요, 거기.
아니, 동원이죠, 동원.
동원이에요.
더샵 센텀포레는, 가깝긴 가깝죠. 가깝긴 가깝죠.違います。
はい。で、연산にいつオープンするんですか？
11月
11月。
初め頃。
うーん。11、1ヶ月に、ほぼ2ヶ月ぐらいですね。
連休終わってから、
工事をするんですか？
すぐインテリアします。
ああ、もう決めたんですか、場所は。
いえいえ、今日決めるつもりです。
今日決めますか？
はいはい。
台風の中で <laughs> 見に行くんですか？
はい。
ああ、その사직동はやめました。
사직동は 出てくる場所があります。
あ
그 표현이 맞나요? 나온 매장이 장소가 없다.
あ、あー、物件がないです。
物件がないです。
물건。
물건 物件がないです。
あー、物件がないですね。
그 동네 되게 괜찮을 텐데 사직동 거제 이쪽이
사직동,
아, 없어요, 없어요.
거기 아파트 진짜 많이 들어오거든.
그러니까는 거기가 그 거주 지역이에요.
어,
원래부터 옛날부터 거기 학군도 좋고 사직동 학군 어 동네 학군이 원래 한국 부산에서는 동네 사직동, 사직고 뭐 이쪽 좋거든요.
어, 학군이 되게 교대 있고 그래가지고 거기가
근데 이제 교육열이 높지. 그리고 이제 아파트 단지 모여 있고 해서 근데 미용 근데 거기 엄마들은 특징이 교육에는 돈을 많이 써도 꾸미는 데 돈을 많이 안 쓰는 건 좀 있어. 근데 해운대 쪽에 이제 꾸미는 데 좀 많이 쓰는 <laughs> 경향이 있는 것 같고 내가 볼 때. 자기를 위해서 투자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고 사직동 그쪽은 이제 자식들을 위해서 투자를 좀 많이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보면은 그렇다고 뭐 이렇게 안 꾸미가는 건 아닌데 근데 좀 다르지 분위기가. 그렇다고 뭐 미용실이 안 되지는 않으니까. 잘 하면 되는데 이제 마땅한 장소가 없는 거죠. 어.
제가 자리 알아보러 다닐 때
사직구장 그쪽 이쪽으로 해가지고
아, 시장 쪽으로는 안 돼요. 너무 지저분하더라고 좀.
아
거긴 몇 군데 있는데
근데 이제 マンションの近くはその辺じゃないですか。
그 홈타운?
うんうんうん
홈타운 その中では 찾을 수 없다.
うん。うん、探せなかった。
探せなかったです。
うーん、
探さなかったんです。
探せなかった。
探せなかったです。
うん。探すことができなかった。探せない。うん、なるほどですね。
아, 찾을 수, 아, 가능하고
うん、そうです。うん。
探せなかったです。
うん。なんか그 추석なんか추석の後なんかビジネスするとき変えるとかそういうなんか計画があるらしいんですね。
うん。
私が行ってる会社、社長もなんか추석の後はこうしたいとかそういう話を日本人ですけどしてました。 <laughs> うん、なんか区切りになる連休明けに何かしたいとかそういう話をうん、してました。うんうんうん。連休ってやっぱりなんかを整理をする、考えを整理をして、あ、추석の後はこうしたいなとか、そういうなんか考えをする時期なのかとは思いますね、大人は。うん、どうですか？なんか新しい計画、まあ、四山に行くとかそういう計画ありますね。で、新しいそのお店を始めると、なんかちょっと気持ちがまた変わりますか？
はい。
やっぱ責任も大きくなって、こう責任感、責任感。
責任、責任。あ、責任。
うんうんうんうん。
責任は
<laughs> 先に来てもいいです。
いつも
もし忙しい。うんうんうん。いつもありますか？
したことから、うん、おもし、おもし、面白そう、
楽しそう。
楽しそう、こんな感じ。좀 기대되고, 예, 예.
아, 아,
기타이스. 기타이스.
즐거 期待感.
期待感があります。기대감이 있어요. 楽しそうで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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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재미있을 것 같아요. 新しいお店をオープンするときワクワクしますか？楽しいですか？
아, 이런 거 있죠. 또 되게 이쁜 매장을 발견해서 약간 저 전장에서 우리가 전쟁에 이긴다는 그런 설렘이 있어요.
네. 아, 정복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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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자는 전쟁을 좋아하는.
너희들 이렇게 편안하게 니네 조그만 것들이 경쟁하고 있었는데
어, 어.
거기에 빡
그게 핵폭탄이 하나 터질 거야. 그런 느낌.
아, 어,
예. 우리 굉장히 또 이쁜 매장을 발견하게 돼서 아, 제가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오. 이쁜 매장이라니까 건물 자체가 괜찮은 건물?
예, 가격 대비 단독 건물인데 그걸 왜 남들이 손을 안 대는지 모르겠어요.
음, 아, 어,
부산의 건물들이 되게 다 낡아서 사실은 해운대 말고 구도심은 되게 낡은 건물이 너무 많아서
그거 고쳐가지고 쓰면 예쁠 텐데.
근데 찾기가 쉽지 않거든.
고쳐야지.
그래서 우리 오픈하면 그 주변 사람들 우리밖에 안 볼 거야. <laughs> 너무 이쁠 거거든.
음, 음,
어.
비싸서 안 나갔던 거 아니에요?
아니, 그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것도 아니었고?
아니, 경성대 골목에 몇 년 만에 갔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진짜 예뻐요.
음, 음.
주택을 개조해서 미용실 같은 거 엄청 특이한 거 많더라고요.
다 개조해서, 자, 서울에 그런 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가게만 맨날 보고 인스타만 둘러다 보고 있으니까 이 세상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 <laughs>
경성대만 나갔는데 너무 예쁜 인테리어 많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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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쁘더라고요, 진짜.
아, 요즘은
음,
서울같이, 서울 무슨 그 가로수길 같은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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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테레비에 나오는 그런 느낌처럼 해놨대요.
음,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네.
음, 음. 네일샵도 1, 2, 3층 해가지고 단독 건물로 해서 1층에는 뭐 하고 2층에는 뭐 하고 3층에는 뭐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진짜.
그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아니에요.
음.
저는 이걸로 됐어요.
하와이 가야 하와이 가야 돼.
아, 그러면 하와이 부산에서 하세요. 그러면 4층에서 제가 일본어 수업을 할게요.
진짜 좋다.
5층에서 요가원 할게요.
음. 아, 안 시끄럽지?
미용실도 하나 넣어야 되겠다.
아, 그럼 6층에서 미용실 하시고.
진짜
아, 우리 그냥 4층 할까?
뷰티 센터, 뷰티 센터.
뷰티에 지식을 더해서.
어,
어,
원스톱 뷰티 센터.
멋있다. 어, 음,
공부도 좀 하고. <laughs> 외국인들을 제가 끌어올게요. 어, 좋겠다. 1층에서 뭐 하고 2층에 1층은 그냥 카페를 해. 그래서 문화공간에서 내가 거기서 일본어 수업을 할게요.
음.
근데 그 생각을 하게 됐었어. 이렇게 나도 요가 샵 있잖아.
어.
물건 같은 거 옷 팔고 위에는 뭐 약간 건강식품이나 이런 거 팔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어. 그러면 누군가는 건물을 일단 사셔야 돼요.
그러게 누가 누가 산다.
<laughs> 誰かは建物を建ててなんか一番近いですね。うちの中で一番できそうな。
그러실 것 같아요.
로또를 열심히 삽시다.
로또 다 같이 로또.
응.
건물을 하나 사주세요. 그럼 제가 입주를 할게요.
아, 저는
음.
저기 경동이 선생님 제일 잘 나온대요. 로또가 1등.
경동?
음.
경동 G 플러스 3.
아, 저 건너편
아,
음.
예.
삼정코 왔는데 저쪽에
아,
음.
한 주 뛰어먹었는데 그 주에 1등 나왔대요. 저희 고등생이.
어.
얘 열받아서 그 뒤로 안 간다고.
<laughs> 美容室やるには、何坪ぐらいあったらいいんですか？몇 평 정도 있어야 돼요? 미용실 하려면?
연주? 연주 카이?
윤주해배.
예, 예, 100, 연주.
40평?
예, 40평.
츠보?
예, 최소한, 최소한.
40평 정도면 돼요?
예, 예, 최소한.
지금 장산 드라코렌 몇 평이에요?
음.
꽤 넓던데?
엄청 크지 않아요?
거기는 엄청 크죠?
매장만 하면 한 100, 매장만 하면 한 150평 되죠.
음.
3층 이제 아카데미까지 하면 뭐,
진짜 멋있다.
아까, 오, 그래요?
직원 식당도 있지. 그죠? 직원 식당.
어, 식당 있어요?
대박.
밥은 지네들 도시락 싸와요. <laughs> 식당에서 해주는 게 아니고.
아, 아, 그냥 휴식 공간이 있는 거네요.
어,
예,
아카데미 있는데, 3층에.
예, 테라스도 있고.
어, 아카데미では何をするんですか？
스타프, 어시, 인턴들, 인턴 타치, 어, 50대 教えます、教えます。
うん。教えますか？おー。そこは、いつもいつもなんか授業があるんですか？
授業、はい。
うんうん。
一週間一回、レベル、단계?
一回。うんうん。
단계별로,
段階別に。
같이, 어, 一週間一回あります。
うん。うん。一回ありますか？うーん。厳しくやるんですか？
厳しく엄격하냐고요?
うん。うん。
아마 엄격하진 않아요. 厳しくないです。
厳しくはない。うーん。
예. 요즘은 그런 게 없어요. 요즘 아이들이 뭐 되게 우리 때랑 다르게 어른들을 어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진 않아. 그 개인 성향에 따라 다르겠는데 뭐 조심하는 친구도 있는데 요즘 애들은 뭐 그냥 툭 치고 그래요.
음. 아, 진짜요?
아, 이사님 뭐 저 뭐 샴푸하고 있으면 누워 있잖아요. 제가 술 얼굴 가리고. 그럼 누가 내 손을 막 만져요.
어.
<laughs> 뭔가 애들이 인턴 애들이 만지고 있는 거야.
아,
장난친다고. 그래요 요즘 애들은.
아,
우리는 원장님하고 그런 분들 진짜 엄격하게 스스로 지켰죠 선을.
아, 음.
되게 어려워하고 존경스러워하고.
약간 거기도 도제 시스템 같은 게 있어가지고.
예, 예, 예. 근데 요즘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서 선생님이라고 하는구나. 계속.
아, 근데 호칭이 되게 애매해요.
계속 선생님. 아니, 무슨 관공서 가면 선생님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건방지게 성훈 씨도
또 애매하면 선생님이라 그러잖아.
성훈 씨, 성훈 씨.
너무 뭔가 너무 건방지고 징그럽지 않아요?
그냥, 그냥 아저씨라고 하라 그랬어요, 아저씨.
네.
성운상, 성운상.
상우상.
성훈상?
아,
그러니까 이사님 이렇게 불러도 뭐라 불러야 돼?
성훈상?
이사님, 성운상, 성운상, 성운상.
뭐라 불러야 좀 성훈? 평소에도 한국 왔을 때 성우상 이렇게 하겠지.
아, 日本ではさんをつけるから、それが私は慣れてる。
미용실.
うん。
아니, 일본은 그냥 나이 차이 나도 성혼상 뭐 이렇게 하나.
さんつけます。さんつけ ま す。
담배도 그냥 편하게 피우고 그러죠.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そういうのがありますね。さよなら。추석 잘 보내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아유, 운동화 이쁘네.
네. 진짜. 어. さんつけますね。うんうんうん。성운상って。韓国では年上の人に何々しっていうのがちょっと失礼な感じがあるんですね。
음,
어,で 엄청 어린애가 나한테 할라시 하는데 좀 약간 기분이 응?
어, 씨, 어. 음,
이렇게 들더라고.
음, 음,
무슨 씨 하는데 거의 20대 초반인 애가 무슨 씨 이러는데 좀 기분이 좀 그렇더라고요.
음. 맞아. 좀 그런 느낌이야.
그렇죠.
그러네.
근데 이제 근데 日本ではそういうのはないんですよ。
음,
さん、全部さん。名字にさんをつけるのが普通で、なんか仲良くなった人、いつも会う人とかは、名前にさん、ヒジさん、サウンさんって言いますね。うん。名前をなんか言わないと、ちょっと遠い距離感がある。
음,
まあ、そういうのもあります。うん。
거리감, 거리감.
음.
うんうんうん。そうですね。今週なんか楽しいことありましたか？面白いこと。
面白いことはないですけど。
悪いことありました？
<laughs> あ、
あ、なんか何週間ぶりですよね。
デパートに、あ、行くつもりです。
百貨店。
デパート。あ、セント、うん。
百貨店。あ、今日行くんですか？
今日、
台風だから。
台風だからわからないので、うん、台風怖い。
台風怖いですか？<laughs> 別に <laughs> 行ってもいいんじゃない？
추석 선물 사러.
ああー、うん。
선물들 사러 막 돌아가기가.
ため息を。 <laughs> お金が出るって。
わた、私も行かないと。
응.
추석 선물ですか？スタッフのお母さんの自分の
あ、いえいえいえ。あ、いえ。代表。
ああ、대표님？
음.
ああ、
ああ、本社代表のも、
うん、うん。
順用意します。
用意しますか？추석 선물 普通何をするんですか？
티? 티とかわからないの。
お茶。
うん、お茶とかわからないので、うん、ないないない。
あー、お母さん。
뭐 원장님들이나 뭐, 너도 이제 수련하고 아니 수업한 데도 있고 하니까 좀 나보다 어른,
あーあーあー、するんですか？원장님들とか、社長とかにプレゼントをするんですか？
はい。
何をするんですか？
예. 예정, 예의라고 생각해요.
うん、なんか、何をするんですか？
아, 어,
니꾸.
あ육포?
デパートに
니꾸, 니꾸.
肉、お肉。
어, 니꾸.
가봐야 알겠어요.
あー、行ってみて。
푸다모. 응,
あ
이때.
ー、それが추석ですね、추석。
응,
だから추석 선물 세트 多いですね。
응,
そういうのはあんまり日本でないんで、まあ、プレゼントはあるんですけど、なんか、お土産お土産程度ですね。
응, 응, 응,
韓国みたいにそんなになんか추석 대전ってパーって出るのはあまり見たことないです。
응.
うん、百貨店に行くとプレゼントをお土産するようなそういうのは多いんですけど、まあ、韓国も似てますね。うんうんうん。お菓子プレゼント多いです。
おかしい、おかしいね。いつもおかしい。
うん、綺麗なお菓子が多いですね。
음,
응,
はい。来週は休みで、
응,
음,
うん、来週休みで、また再来週、うん、やりますね。
응. 再来週。
はい。日本語を忘れないように、休みの時間、動画を見たり、YouTube 見たりしてください。
진짜, 저 공부 안 하니까 너무.
はい。わかりました。
<laughs> お疲れ様です。あれ、消してもらえますか？
뒤에 수업 뭐야 또?
또 친구는 안 왔네요.
그 9월달 신박.